아, 자, 엘지와 롯데의 경기 이야기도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. 오늘 스코어가 오 대 육으로 자, 롯데가 결국 이게 또 승리를 가져갔어요. 근데 두 경기 모두 약간 좀 힘든 힘든 느낌이 없잖아 있었습니다.
예, 두 경기가 거의 동시에 끝났어요. 구 회 말, 십 회 말까지 이제 마지막까지 보면서 굉장히 정말 박빙으로 끝났습니다.
네. 예, 맞아요. 아, 근데 또, 아, 아까도 수비 얘기가 나왔었는데, 오, 지금도 뭐 아쉬운 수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. 날아간 이제 오 연승이 아무래도 기인한 것이 그 수비에 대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뭐 지금 사실 롯데가 대량 득점하면서 역전시킬 때도 운도 좀 많이 따랐고 약간 그 수비에 약간 안 보이는 또 실, 실수들도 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야구는 수비 때문에 뭐 사실 사 점 오 점을 공격력으로만 내기는 굉장히 힘들어요.
예.
근데 뭐 포볼이나 실책이 섞여야만 사실은 대량 득점을 할 수 있는데 그걸 절실히 보여준 육 회였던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야, 정말 오지환 선수 한 명이 이제 얼마나 중요한가.
음,
그러니까 오지환 선수 같은 중심 선수가 빠졌을 때 백몇 게임을 끌고 갈 때 이렇게 한두 게임은 티가 안 나요.
그쵸.
근데 이제 장기 레이스에는 분명히 티가 저렇게 납니다. 예.
아, 이렇게 또 중심을 잡아주는 오지환 선수의 공백이 느껴졌던 오늘 경기라고 말씀하시는 거군요.
예. 그러니까 한 시즌 백사십 개를 봤을 때 그렇게 꾸준하게 뛰어주는 선수가 있고 없고가 얼마나 큰 차이인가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.
아, 또 이렇게 또 없을 때 오히려 느껴지는 게 이런 선수들의 빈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
예.
아, 자, 육 회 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육 회 말 우익수 문성주 선수에 대한 얘기를 또 해봐야겠죠?
문성 선수 사실 제가 봤을 때 라이트 안에 공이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사실 그런 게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나올까 말까인데 사실 그 각도가 딱 라인 드라이브에서 약간 위쪽으로 가는 타구가 그 삼 루 쪽 조명 안에 들어가거든요.
어,
저도 이제 외야 수비할 때 그런 경우들이 직접 게임할 때 많이 겪었거든요.
네, 맞죠, 맞죠, 맞죠.
좀, 좀 당황스러워, 순간적으로 굉장히 당황합니다. 공이 사라지기 때문에 공이 없어지고 공이 위로 뜨는 거나 라인 드라이브는 계속 한 이, 삼 초 동안 계속 가려서 날라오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아까 문성 선수가 물론 뭐 수비 잘하는 선수인데 뭐 제가 봤을 때 라이트 안에 공을 들어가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
음, 아, 예.
그래서 롯데 쪽이 운이 좀 많이 따랐어요, 오늘.
아, 그, 그게 사실 뭐 잘, 많이 일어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일 년으로 봤을 때 뭐 열 번 정도까지도 안 나와요. 게임 수가 많으니까 뭐 백사십사 경기가 한 팀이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경기잖아요.
음,
그러니까 그런 경기 안에서도 잘 안 나오죠.
예.
예.
<laughs> 자, 그런 장면들을 한채 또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뭐 다음 생애님께서는 아무튼 진 기아는 뭔가요? 포수 둘 다 아직 영카알이라니 이렇게 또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그렇죠. 저게 이제 지금 답답한 어떻게 보면 기아의 현 주소입니다.
예.
지금 잘 치는 선수들은 다쳐버리고 지금 뭐 정말 어떻게 보면 아직 포수들이 어떻게 보면 공격력도 요즘은 이제 포수들이 공격력 있는 포수들이 많은데 이 공격력에 지금 더, 더하기를 못 해주고 있거든요, 기아는. 그래서 좀 지금 성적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어, 지금 계속해서 많은 댓글들 올라오고 있는데, 아, 저 욕심이 자꾸 나는 것 같아요. 댓글들 계속 더 읽어드려도 되나요, 피디님? 네네네. 아, <laughs> 아, 보- 어, 볼링바보님께서 올해 유독 각 구단들마다 이 부상, 저, 어, 제가, 제가 느끼기도 그런 것 같아요. 부상이 올 시즌 좀 이상하게 많은 것 같아요.
물론 뭐 약간 날씨적인 것도 분명- 분명히 있어요. 지금 갑자기 막 추워졌다 더워졌다 추워졌다 그러고 또 비가 많이 와서 빗속에서도 뛰고 사실 변수가 지금 초반부터 굉장히 많이 생기고, 그리고 또 지금 제가 누누이 얘기지만 지금 감독들이나 여러 지금 구조가 굉장히 전력을 다하는 플레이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날씨도 안 좋고 구장 사정도 안 좋은데 매 경기 전력을 다하기 때문에 부상 선수들이 좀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어,
그래서 이게 원래 프로야구의 약간 변수인 것 같기는 합니다. 예.
어, 전력을 오히려 다 하기 때문에 이제,
예, 너무 전력적으로 하는데 날씨도 안 따라주고 이게 왜냐면 기온이랑 비까지 지금 섞여 있거든요. 추운데 비까지 내리고 거기에서 전력을 다하면 사실은 굉장히 다칠 확률들이 많아요.
음, 맞죠, 맞죠. 어, 또 조잉 호이, 호이님이라고 읽어야 되겠죠? 타팀 팬이 봤을 때 부상만 없다면 기아가 최강 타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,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예, 지금 선수층만 봤을 때는 뭐 말 그대로 기아도 뭐 지금 엘지만큼이나 <laughs> 좋은 선수들이 엄청 많습니다.
예, 장난 아니죠. 예.
근데 그 선수들이 지금 시합에 못 나오기 때문에 좀, 좀 답답한데, 그거는 뭐 팬 여러분도 그렇지만 정말 감독, 코칭 스태프, 선수들도 답, 지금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.
아, 맞습니다.
예.